안녕하세요 여러분, 콩이네 다육티비입니다. 오늘은 저희 킵장에 왔는데요. 제가 저희 킵장에 다이를 세 개를 쓰고 있거든요. 다이의 전체 샷을 보여드리면 여기가 첫 번째 다이, 두 번째 다이, 세 번째 다이까지가 제 다이예요. 일단은 오늘은 첫 번째 다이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다이는 국민이들하고 방울이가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방울복랑금도 있고요. 방울복랑금 작은 밭대기, 큰 아이들, 그렇게 흰 단의 여왕도 제가 요렇게 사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실루엣 삼총사 이쁘죠? 그리고 여기 라디칸스 이렇게 있고요. 여기 있는 멕시코 스노우볼 합식해 놓은 거고요. 여기 가스테리아 쪽에는 로치 모둠 해 놓은 거예요. 여기는 몰로 대품이 있죠. 이쁜 화분들도 이렇게 많은데 제가 다이가 좁은 관계로 너무 다닥다닥 해놔가지고 잘 안 보여요. 그리고 요게 당임금 합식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멕시코 로즈도 있고 황홀한 연꽃금, 세계 지도금, 백봉 등 남봉옥 군생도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마디바, 여기도 이렇게 마디바가 빠지지 않고 있어요. 저기에 보시면은 마소니아도 있죠. 여기 호빗염자, 그리고 여기는 블루 서프라이즈랑 라울이랑 이렇게 합식해 놓은 거예요. 여기 보면은 이거는 뭐냐, 피치스 앤 크림, 그리고 요거는 퍼플 드림이고요. 금왕성, 그리고 여기는 연봉인데요. 집에서 놔뒀더니 퍼랭이가 돼갖고 여기다 갖다 놨더니 지금 이제 조금씩 물이 들고 있습니다. 여기는 모모카금 보이시죠? 모모카금도 집에서 있다가 이쪽으로 옮겼어요. 여기 릴리패드, 이쪽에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음.
이 쉬운 거에 갑자기 당황하니까 생각이 안 나네요. 그리고 이렇게 라울도 이렇게 있고요. 수연, 악무, 이렇게 멀로도 이렇게 자리가 좁은 관계로 이렇게 합식을 해놨어요. 그리고 여기 멀로 대품 여기도 하나 있고요. 요거는 금옥, 요거는 라울, 이렇게 요거는 오팔리나. 오팔리나가 목대가 대단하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저희 롱 화분에 용월도 있고 저쪽에 청옥도 있고 제가 커팅했던 염자도 여기다 갖다 놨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그리고 페리도트도 집에서 색이 빠져서 여기다가 갖다 놨거든요. 음, 여기 한번 쭉 보시고요. 여기 방울 복랑금은 언제 클라는지, 요새는 물도 못 주고 추워서. 이쪽에는 조금 큰 아이들, 그리고 여기는 저는 합식을 좋아해서 이렇게 치솔송 합식 해놨고요. 여기 까라솔은 제가 꼬집기를 했더니 이제서야 이렇게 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는 휴밀리스랑 뭐 이것저것 이렇게 떨어진 거를 같이 합식해 놨고요. 요거는 타이니버거, 타이니버거 합식해 놨는데 이쁘죠? 그리고 요건 제가 이름을 지었는데요. 선인장나라예요. 선인장나라. 말은 선인장나라지만 자리가 좁아서 제가 이렇게 그냥 합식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뮤즐리. 그리고 이렇게 있어요. 시어화금도 이렇게 작은 거 하나 숨겨놨고요. 요거는 사해파금. 요것은 멘도사 이파리 떨어진 거 해놨더니 요렇게 이쁘게 자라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우주목 백금도 있고, 여기 장미 허브도 이렇게 크고 있답니다. 저 그리고 부감용, 아직은 어리지만 저보다 오래 살 거라서 기대하고 있어요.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